안녕하세요. 저는 헤라 리플렉션 skin 글로우 쿠션을 개발한 헤라 BM팀 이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라네즈 네오 쿠션 뮤이 새로운 쿠션을 개발하게 된 라네즈 BPI팀 진혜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메라 나이아시카 watery 크림 쿠션을 개발한 프리메라 팀 박진경입니다.
이 쿠션들을 개발하게 된 배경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 헤라는 사실 쿠션 8년 연속 1위 브랜드거든요. 그만큼 헤라에서 나오는 글로우 쿠션은 뭔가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콰이어트 럭셔리라는 트렌드에 주목을 하게 됐어요. 콰이어트 럭셔리라는 트렌드 자체가 자연스럽고 은은하면서 절제된 그런 아름다움을 표방하기 때문에 저는 이번 글로우 쿠션의 피부 표현도 너무 과하게 번들거리는 오일광이 아니라 굉장히 투명하게 빛나는 광채를 구현하려고 많이 애를 썼습니다.
저희 라네즈 네오 쿠션은 89%의 skin caring 성분을 담은 쿠션으로 skin caring 효과를 듬뿍 담은 쿠션을 개발을 했고, 윤기 나는 글로우 쿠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얼굴에서 계속 겉도는 느낌이 들어 라는 소비자 불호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까지 저희 뮤이 쿠션은 꽉 잡아서 전혀 뭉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커버를 보실 수 있어요.
저는 앞선 두 브랜드와 다르게 프리메라에서 쿠션을 내는 당위성부터 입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쿠션이라는 이제 메이크업 제품에서 하지 않는 여러 가지 스킨케어 관련된 테스트들을 되게 많이 진행했고, 극민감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을 되게 자랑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통적인 것이 그냥 예쁘게 표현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좋은 피부를 갖기 위한 쿠션인 것 같아요.
가장 중점적인 포인트는 하이브리드 메쉬예요. 아모레퍼시픽 최초의 플랫폼으로서 담지체의 안정적인 함침 기술과 그리고 메쉬의 얇은 필터링 기술이 더해져서 두 번 걸러져서 나오기 때문에 텁텁함 없이 얇게 발리고요. 양 조절이 굉장히 용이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저희 라네즈 브랜드 슬로건 자체가 What if입니다. 이 쿠션도 그 호기심에서 출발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쿠션 하나만으로 skin caring까지 잡을 수 있다면 어떨까? 만약에 이 쿠션 하나만으로 내 피부가 점점 더 좋아지면 어떨까? 라는 호기심으로 출발을 했고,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실제 소비자 테스트를 했을 때 2주 동안 톤, 결, 유수분 밸런스, 수분 장벽, 탄력에서 유의미한 개선이 있다는 점을 확인을 했고요. 바르면 바를수록 점점 더 피부가 좋아지는 쿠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쿠션은 나이아신아마이드, 시카, 그리고 판테놀의 결합으로 민감한 피부, 특수 관리 후에 진정이 필요한 그런 고객들에게 좋은 발림성과 편안한 그런 사용감으로 피부를 더 예쁘게 꾸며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뭔가 아, 이거 정말 힘들었는데 이거 이겨내고 이거 만들었다, 이런 에피소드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실까요?
사실 저희 쿠션 연구원분이 프리메라 쿠션 연구원분이랑 동일한 분이세요. 이번 쿠션 만들면서 고급스러운 글로우 피부 표현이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떤 소재로 어떤 광을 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다이아몬드가 내는 그런 섬세한 빛처럼 투명하고 유연하면서도 좀 다각도로 섬세하게 빛날 수 있는 광 소재를 꼭 찾아달라라고 말씀을 너무 많이 드렸고, 기존에 쓰던 페이스 소재가 아니라 립에서도 광 소재를 많이 찾아보신 거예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페이스에 처음 쓰이는 신소재다 보니까 제형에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저보다도 훨씬 더 고생을 많이 해주셨을 거예요. 곽성근 연구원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같은 연구원분이신
네, 같은 연구원분이고 또 출시도 사실 25년 1월로 공식 출시 일자가 같았어요. 메이크업 쿠션이랑 다른 점을 찾아라 해서 천연유래 지수 99%에 맞춰서 쿠션을 개발하게 됐는데 곽성근 <laughs> 연구원님은 비슷한 시기에 출시를 하면서도 충돌되는 부분 없이 너무 잘 잡아주시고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정말 포뮬러 관점에서 보면 저희도 마찬가지로 89%의 skin caring 성분을 넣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았고, 윤기 나는 쿠션을 원하는데 끝감은 세미매트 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이 이게 사실 저희는 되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건데 연구원들 입장에서는 윤기가 나는데 또 마무리감은 세미매트 해달라고? 어떻게 밸런스를 맞춰달라는 거지? 약간 이런 것들이 많이 고민이 되셨을 것 같아요. 해당 건들을 계속해서 수많은 논의를 통해서 저희는 이제 에어 볼륨 파우더라는 것들을 좀 개발을 했는데요. 기존의 네오 쿠션에 쓰였던 파우더보다 3배 가까이 가벼운 파우더예요. 동시에 광감이 잘 날 수 있게끔 그런 기술을 적용할 수 있게 굉장히 큰 도움을 주셨어요.
저의 짝꿍 PM 정유리 PM님과 그리고 최지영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laughs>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소개해주신 이 쿠션하고 혹시 같이 쓰면 진짜 좋은 짝꿍템 하나씩 조금 선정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보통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전에 선크림 필수로 많이들 쓰시잖아요. 저는 18년 연속 선크림 1위 브랜드 헤라의 UV protector tone-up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이 좋은 이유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면서도 다음 단계 쿠션을 발랐을 때 예쁜 피부 표현뿐만 아니라 밀착력까지 높여주는 아주 꿀조합템입니다.
저희 라네즈에서는 두 가지 룩을 구현하실 수 있게 두 가지 꿀조합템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glowy 메이크업 세럼은 일단 쿠션 전에 도포를 싹 하시게 되면 굉장한 수분감과 윤기를 느끼실 수 있어요. 그 위에 커버력과 윤기까지 잡아주는 뮤이 쿠션을 얹으면 훨씬 더 글로시한 룩을 구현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이제 뮤이 쿠션과 같이 손을 잡고 나온 스무디 메이크업 세럼이라는 저희 프라이머입니다. 유분이 많은 부위에 일단 집중적으로 도포를 해주시면 모공과 요철 그리고 유분 같은 것들을 잡아주고 동시에 이 뮤이 쿠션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굉장히 세미매트한 그런 룩을 구현하실 수 있어요.
쿠션, 크림, 그리고 레티놀 볼륨 립 세럼 이 세 개만 있으면 그날 어디를 외출을 하셔도 되게 완벽한 메이크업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레티놀 볼륨 립 세럼은 자사 최초로 립 제품에 레티놀을 담아서 볼륨과 윤기와 플럼핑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모레 그 쿠션 다른 데와 뭐가 다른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모레퍼시픽이 아무래도 세계 최초 쿠션을 개발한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노하우가 많은 것으로 생각이 돼요. 내용물뿐만 아니라 플랫폼만을 연구하시는 연구원분도 계시고 퍼프만 연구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스킨케어 이 기작을 메이크업 제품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는 연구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은 다각도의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고 또 마케팅 쪽에서도 어떻게 하면 쉽게 쿠션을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그런 만큼 쿠션의 세계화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점이 역시 쿠션 최초 컴퍼니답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쿠션 자산을 가지고 있는 아모레퍼시픽은 단순히 사용법을 소비자 친화적이게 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들어가는 뭐 담지체라던가 패키지라던가 제형이라던가 심지어 이제 마케팅에서 쓸 수 있는 베네핏들까지도 전부 다 소비자 친화적이게 접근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아모레퍼시픽 쿠션의 특징은 진정성인 것 같습니다. 저희 아모레퍼시픽 쿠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썼을 때 피부가 더 좋아지고 관련된 임상이나 테스트들을 실제로 보유를 하고 있어서 후기에서도 역시 아모레 쿠션은 믿고 쓸만하다, 그런 퀄리티에 대한 기대감이 다른 브랜드보다 더 높은 것 같고 그동안에 수없이 개발하고 혁신적인 노력을 한 그런 쿠션 연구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쿠션은 일단 팡팡팡 바르는 것보다 저는 호토토토토 올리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이 쿠션의 그런 섬세한 광채의 그 정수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 그 키 컬러 있다고 했잖아요. 또 00N1 다이아 호수거든요.
오, 갖고 싶어요.
이거는 프리메라 쿠션, 라네즈 쿠션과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laughs> 위에 토퍼처럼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버튼이 이제 일반적인 쿠션과 다르게 딱 사이드에 있어서 누르시면 바로 열리고 하트 모양의 듀얼 퍼프가 있어서 넓은 면으로는 이제 피부를 조금 이렇게 밀면서 바르시면은 모공이 조금 커버되는 걸 느끼실 수 있고, 뾰족한 면으로는 유분이나 약간 요철 같은 거 좀 고민되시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조금 섬세하게 이렇게 터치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쿠션입니다.
왜 뮤이예요?
왜 뮤이냐면 광도 잡고 커버도 잡을 수 있는 쿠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Matte meets dewy. 그래서 뮤이입니다. 이게 좀 유물인데요. 이제 이번에 새롭게 나온 스무디 메이크업 세럼인데 어떠세요?
이름만 들으면 조금 실리콘 있는 프라이머인가 싶은데 되게 수분감 있고 피부에 이런 결을 싹 메워주는 느낌이 들어요.
실리콘 오일이 없는 제형입니다. 딱 3초만 기다리시면 싹 하고 매끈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저희 프리메라 쿠션은 제품명에도 크림 쿠션이라고 써놨는데 크림 바르듯이 바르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냥 쓱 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쭉. 그다음에 예쁘게 원하시는 대로 펼쳐주시면 완전 내 피부인데 예쁜 내 피부. 그래서 이걸 바르고 있으면 제가 원래 피부가 좋았는지 약간 착각을 하게 되는 그런 마성의 쿠션입니다.
쿠션 만드느라 진짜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저희가 아주 so cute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와, 스트레스 받다 생각하신 건가요?
저는 되게 스트레스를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되게 행복하게 <laughs> 제품을 만드신 것 같아서 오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 오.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실래요?
저희 헤라 리플렉션 skin 글로우 쿠션은요, 넘버원 쿠션인 블랙 쿠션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벌써부터 굉장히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우아한 광채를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 많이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글로벌 ambassador BTS 진과 함께 돌아온 네오 쿠션 뮤이, 유일 뮤이 속촉 밀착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희 프리메라 나이아시카 watery 크림 쿠션은 실제 내 피부 속부터 건강하게 예뻐지고 싶은 분들 누구나 걱정하지 마시고 고민 없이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